한 호리라도 결단코 갚지 않으면 거기에서 어디에서 감옥에 들어가서 어, 여러분들 죄값을 지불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단코 나오지 못한대. 여기 한 호리란 도대체 얼마를 한 호리라고 말하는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깊은 깨달음을 받아야 되고 주님이 하신 말씀도 전하고 싶어서 한 호리는 음? 얼마, 얼마를 한 호리라고, 이 결단코 한 호리라도 갚지 않으면 결단코 너희는 거기서 못 나온대. <laughs> 무섭지 않아요? 진실로 이거 주님이 이게 진실은 사실이다. 예수님의 진리니 명심하라, 흘려버리지 마라 이 말씀이거든요. 한 호리라는 도대체 얼마, 얼마의 돈인가? 일 원보다 적은 것이 일 전입니다. 일 전보다 적은 것이 일 푼입니다. 일 푼보다 더 적은 것이 한 호리야. 얼마나 적은 돈이요? 그런데도 누구든지 이 적은 돈이라도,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사람에게 빚을 진 것도 왕 같은 세상의 영광으로 우리가 성화를 이루는 일에 있어서 이 욕심, 탐욕, 돈이라는 것이 우상이기 때문에 다 갚아야 돼. 빚도. 빚 안 갚고는 하늘나라 왕 같은 세상의 영광을 보지 못합니다. 사람에게 빌린 돈도 갚아야 돼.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서원하지 마라. 해롭지라도 서원한 빚도 갚아야 돼. 하나님께도 여러분들이 우리는 한 호리라도, 한 호리가 그렇게 작은 돈이요. 근데 갚아야 돼. 세상의 큰 기업은 여러분들 서민 가난한 사람들 치고 상대로 사, 사기치지 않습니다. 악한 자들이 사기를 치는 것이 솔직히. 근데 큰 기업이 중소기업이라 할지라도 어? 단돈 백만 원이 없어서 부도가 납니다. 그 도대체 뭔 말인가? 중소기업도 자기 돈이 아니라 은행 돈을 끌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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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무자비하게 확산시키다가 부도가 연쇄 도적 나, 도, 부세가 연쇄적으로 막 부도가 나면 단돈 백만 원이 없어서 그 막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도가 연쇄적으로 나버리는 거예요. 망해버리는 거예요. 자기 자본은 없는데 다 빚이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중국에 어? 선교 갔다가 거기에 여러 서울의 교회들이 여러 교회가 큰 땅에다가 공장을 조립식이지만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어요. 사만 오천 원 때문에 중국 당국에서 압류해서 다 뺏어버렸어. 나가라. 그거 도대체 무슨 사만 오천 원 때문에 전기세 사만 오천 원을 뭐 안 낸 것을 잊어버리고 그게 몇 달이 됐는데 그것 때문에 어, 들어와서 다 뺏겨버린 거예요. 다 뺏겨서 다 쫓겨나본 거예요. 근데 거기 공장, 미신 공장 하면서 거기서 선교사로 모여서 예배 보고 했는데 사만 오천 원 때문에 다 쫓겨난 거예요, 여러분들. 큰 기업이 백만 원 때문에 단돈 천만 원 때문에 부도를 못 받고 연쇄적인 부도가 나면 망해버리는 겁니다. 왜? 남의 돈이니까. 자기 돈이 있어야 자기 자본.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온전해야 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도 빚을 갚을 수 있으면 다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빚 안 갚으면 안 돼. 하나님께도 빚을 갚아야 돼. 어떻게 빚을 안 갚고? 여러분들이 그랬잖아. 여기 우리 담당하는 농협 지점장이 몇, 몇 사람이 바뀌었어. 그러면 지점장이 어? 제가 이제 오라 해서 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대출하는 것 때문에도 갔죠. 부안 대출 때문에도. 그러면 그래요. 그 지점장이 전주에 교회들마다 돈이 그렇게 있대. 근데 대출을 수십억 갚을 수도 있는데도 안 갚고 이자 내면서 돈들을 그렇게 가지고 있는데 목사님은 그렇게 성실하게 그렇게 매달이라도 조금씩 갚았어. 조금씩 갚아야지. 안 갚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갚을 길이 없잖아. 나는 목사님을 십수년을 우리 이 지점장들이 바뀌고 새 사람 이렇게 진실한 교회는 처음 봤대. 그래서 내가 웃었어. 아니 교회들이 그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왜 빚을 안 갚는다냐? 아, 나는 빚에 나는 성전 건축하면서 저보지도 못한 빚을 사인 하나 하고 빚을 그렇게 썼으니까 나는 그것 때문에 너무 마음이 힘들었는데 아니 왜 그렇게 교회들이 돈을 다 가지고 빚을 안 갚을까? 내가 이렇게 물었어. 모르겠대. 자기도 참 희한하대. 교회들이 참 희한하대. 응? 빚을 져서 그 빚더미에 이자를 그렇게 많이 내는데도 빚을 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빚을 안 갚는데. 근데 저와 여러분은 왕 같은 세상의 영광을 통하여 하늘나라 보좌에 앉으려면 세상에 사는 삶이 깨끗해야 돼. 사람과 사람 사이도 빚을 갚아야 돼. 청산해야 돼. 아멘이십니까? 교회 여러분들 하나님과 나 사이에도 빚을 청산해야 되고 빌린 돈이든 뭐든 갚아야 돼. 안 갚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 갚아야 돼. 우리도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거 축복하시면 빚 다 깨끗하게 다 청산해야지. 안 청, 왜 안 청산하면 안 되는 줄 압니까? 주님이 이런 말했어요. 너희들이 남의 돈이라고 그렇게 은행 빚 갖다 쓴 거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면 그 빚 때문에 표 안 받고는 안 되는데 다 몰수당한대. 중국의 사만 오천 원 때문에 그 큰 공장을 다 몰수당한 것처럼 다 몰수당한대. 우리는 그래서 빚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느낄 때가 닥칩니다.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아야 돼.
아멘십니까? 그래서 빚에서 자유를 누려야 돼. 적그리스도 때는 그냥 못 넘어가. 그게 너희들의 음? 여러분들 어째 함정이 된대. 빚이, 세상 빚이 남의 돈이요. 사랑한 대로. 근데 남의 돈을 물 쓰듯이 자기 지기 돈처럼 써. 아니, 지 돈 아니거든. 남의 돈이거든. 이 적그리스도 시대 때 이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실전에 나타나면 무시무시. 빚 때문에 다 올무가 된대. 빚 때문에 다 올무가 될 것이다. 다 올무가 돼서 뭐야? 다 뺏겨, 다 뺏겨. 그 빚이 빚에 이자 이자에 쳐가지고 다 몰수당한대. 저와 여러분은 지금부터 성실하게 사람과 사람 사이도 갚을 빚은 갚아야 돼. 안 갚으면 안 됩니다. 응? 그 하나님 돈은 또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지금 그 언제고 집은 철 그거 안 하면 첫째 부활 왕 같은 세상의 영광, 왕 같은 세상의 영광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삶을 무너진 뚝을 하나씩 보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말씀의 거울에 자기를 비추어서 어? 보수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막힘이 없이 탁 열려버리면 주님이 인도하셔서 축복하시고 도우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셔서 그렇게 한 발 한 발 선하게 착하게 말씀대로 그냥 살면 돼. 욕심 부리고 말 것도 볼 것도 없어요. 그 지금 로펌 큰 회사 장로님이 그러셨. 내가 그, 그 장로님이 관리해 준다고 했죠. 나 목사. 그 나는 불러서 왜요? 한 달에 한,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니면 네 달에 한 번 정도 통화를 하니까. 응? 한국에 주의 종들이 돈이 너무 많아야. 그래서 내가 <laughs> 무슨 몇 조 가진 분도 있대. 몇 조를. 목사님 개인 돈이 몇 천억을 가진 사람도 있대. 그래서 내가 그 많은 돈을 영혼 살리는 데다가 선한 일에 쓰심. 나는 이거 우리 이든 하에서 거기에 수익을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시면 나는 청년들을 어, 노인들, 우리 이제 권사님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권사님들을 위한 대비를 뭔가 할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사업은 주님은 하지 말아라고 하시기 때문에 이제 안 돼. 우리는 이미 지금 이것으로 끝나버린, 이든으로 끝나버려. 이제 다시는 여러분들 무슨 사업을 잘못해도 주님이 망하신다. 근데 지금 교회가 지금 음, 그렇게 그동안 자리를 잡은 음, 에덴 전기도 있고 에덴 자원도 있고 성은 자원도 있고 우리 교인들이 두 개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에덴 청소도 있고 음, 또 에덴 기화도 있고 주님이 충분하대, 충분하대, 충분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뭐를 해도 안 돼 지금은. 응? 나는 이든에서 하나님이 축복하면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주는 일을 하고 이제 어? 나머지는 저쪽에서 하나님 축복하면 빚 다 청산해야 되겠죠.
빚 청산 안 하고는 안 됩니다. 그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지금 음, 갚지 않으면 안 돼. 음, 그 다음에 이제 권사님들이 많아지시잖아. 권사님들. 권사님들이 많아지시니까 이제 우리 권사님들을 위한, 어, 성도들을 위한 뭐 이제 음, 음, 어떤 대비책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잘 들으세요. 적그리스도 때 빚이 너에게 올무가 되어서 큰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한 홀이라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빚이 없어야 돼. 한 홀이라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없어야 돼. 그래서 그 장로님이 그러시, 무슨 돈들이 그렇게 많대요. 내가 큰 서울 장안 모든 전국 교회 큰 교회를 다 하시는 거예요. 다, 다 돌으셨으니. 야, 뭔 돈들이 그렇게 어? 돈들이 많은지 모르겠다. 음. <laughs> 그래요. 그 돈을 좀 음, 사용하고 쓰면 영광스럽게 영혼들을 사용하고 쓰면 좋을 텐데 음, 무슨 돈들이 그렇게 많을까요? 몇천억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신데. 네, 솔직히 그 장로님이 진짜 탈탈 털어도 너는 세상에 한 푼도 없고 뭐 통장에 조금 그 몇 푼 세상에 너는 전 세계 선교사이고 이게 이, 이 정도 스피드면 너 정도면 아마 백억 정도는 가지고 있을 거래. 근데 뭔, 뭐 통장에 조금 몇, 몇 푼 아무것도 없냐 세상에. 그래서 내가 그냥 웃었다니까. 나는 아는 목사님들이 그래. 아파트 사놓고 막 아파트가 세 채 막 건물 빌딩 가지고 있고 막 뭐 그러고 없다고 맨날 근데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데 털어보니까 그냥 건물 빌딩 가지고 있고 아파트 몇 채씩을 가지고 있고 또 돈도 현금도 수십억 이십억 삼십억씩 막 오십억씩 갖고 있다. 너는 도대체 네 스피드에 이, 뭐 아무것도 없어야? 근데 너, 너 도대체 아이고야 이러시면 날 쳐다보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저보다도 대비라래. 근데 나는 주님이 너는 네 이름 가진 집 한 채도 아파트 하나도 갖지 마라. 너는 성전에서 여기서 양떼들하고 천국 오면 되지. 뭐가 필요하냐? 나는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려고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교회가 어려운 유경의 성에서 다 이거 다 쏟아부었고 여러분들 먹이고 입히고 다 응? 나는 뭐 없어도 성도들은 어? 다 매달 뭐 교육비라도 생활비도 주었어야 줘야 되고 그런데도 썩어 빠지게 해도 그걸 몰라. 죄종이 진짜 썩어 빠지게 해도 <laughs> 주님만 알아. 참 주님만 알아. 나는 그래서 어느 때 너무 슬퍼.
주님은 나를 아십니다. 누가 아무리 말해도 나는 그래. 주님이 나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진짜 등골이 희도록 썩어 빠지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진실하게 살아도 이 성도들은 음, 그것을 감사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감사하지? 지새끼 인 안 맞았다고 나를 눈을 뒤집어 까가지고 쳐다보면 내가 어찌게 해요? 네가 준비를 안 시키는 것을 내가 아니 인을 안 맞았는 것을 어떻게 맞았다고 거짓말해. 주님 여기 다 보고 계시는데 눈을 뒤집어 까고 나를 또 쳐다보는 일을 또 앞으로 또 어? 여러분들이 후진하면 못 돌아온다 했지. 주의 종이 협박하는 거 아니야. 너무 후진해서 또 이제 예복이 푸른빛 다 사라져버리면 못 돌아와. 예복이라도 입고 시커매져서 찢어진 상황에서는 돌아올 수도 있겠지. 명심들 해. 담임 목사가 아무리 양육해도 그렇게 안 따라오면서 눈을 뒤집어 까고 나를 쳐다보면 내가 어찌게 하냐 이 말이다. 내가 예복을 입혀줄 수 있는 권한도 없어. 함께 울 수밖에 없잖아. 함께 몸부림을 치고 내가 인을 못 쳐준 거냐? 하나 참말로 진짜 그랬더니 주님이 쳐다보고 있고 속이 타 죽겠는데, 아니 또 또 여러분들 명심해. 네 자식이 너는 눈이 뒤집어 까질 정도로 너는 어? 그렇게 막 속이 타냐? 그러면 주의 종은 한두 사람이 아니라 그 얼마나 속이 타다 못해 안 되니까 또 얘기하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만이 안 됐다. 그럼 또 또 교만을 놓고 기도 또 아유 진짜 또 그런 일을 또 만들어내. 엄마들이 자식도 주님 앞에 맡겨야죠. 다 내려놓고 맡겨야지. 내가 오늘 말하는 한 홀이라도 사람과 사람 사이 빚을 다 청산해야 돼. 그럼 당장에 안 되면 매일 여러분들 매달 조금씩이라도 청산을 해야지. 아멘입니까? 안 하면 안 될 거 아니야. 있는 그것을 말하는 거야. 안 하면 안 될 거 아니야. 사람과 사람 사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도 안 갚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안 갚고 안 되면 어떻게 돼? 응? 도가 지나치면 재앙과 재난에 주님께 어떤 방법으로서는 생각지 않은 방법으로 죽어, 죽이, 죽여서 데려갑니다. 도가 지나치면 안 돼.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도 도가 지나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손가락으로 악을 행하면서 나쁜 짓을 해서 남을 해치려고 하는 자들은 주님 불꽃 같은 눈을 이제 치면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선한 삶을 살아야 돼. 이 손가락으로 이, 이 노트북이 어? 여러분들 아무리 스피드면 주님은 불꽃 같은 눈 여기 쳐다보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시는데, 이 악한 놈아, 네가 악을 행해? 네가 도를 지나치는구나. 너는 그럼 어찌 될 거야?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떤 순간에도 선해야 된단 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이 오늘 말씀 말씀 두 절을 다시 합독해. 이거 여러분들이 적그리스도 시대 때 빛이 너희 올무가 되고 함정이 된대. 무슨 우리는 빛을 하루라도 지금 시간이 돼서 여러분들이 돈 벌. 그래서 나는 다 돈도 여러분들 벌어라 이 말은 아이들은 생활력을 키워서 믿음과 인내심을 키워줘야 돼. 이 아이들이 설익은 북감이잖아. 근데 세상 직장생활 따라서 거기서 얻어맞기도 하고 욕도 얻어먹고 거기서 후들겨 맞으면서 거기서 성숙한 거야. 거기서 깨어지고 부서져서 더 성숙해지라는 의미야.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지, 지 주제를 모르거든. 응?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 신분은 속성 겉사람의 변화와 성화가 돼야 되지만 어, 하나님 앞에 법대로 살아가면 법을 성경적으로 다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 스스로 거울에 비춰서 하나 둘 죄를 떠나면서 법을 삶 속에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누가 더 많이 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누가 더 많이 사냐. 자, 옆에 계신 분 눈을 쳐다봐. 누가 계명과 법을 하세요. 삶 속에 적용하여서 더 많이 말씀대로 사느냐. 그것이 성숙도요. 그것이 성숙도란 말입니다. 다시 다시 말해. 눈 쳐다보고. 그럼 다시 말해. 눈을 쳐다보고 다시 말하세요. 누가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여서 얼마나 계명을 지켜 행하면서 사느냐가 네 성숙도가 된다. 더 많이 지켜 행하면 너, 너는 더 많이 성숙하겠죠. 근데 안 지켜 행하면 여러분들 맨날 어? 푸른빛이 내리다가 도망가고 또 푸른 흰빛으로 가서 시커매더 찢어졌다가 이제 벗겨지는 벗겨지진 말아야 되겠지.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벗겨져 버리면 다시 이제 예복 입는 기간이 지금 있지만 여러분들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것도 사역 끝나보면 이제 두 번 다시는 예복 못 입어. 입을 수 없어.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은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말씀의 거울에 비춰야지 안 되는 것을, 아니 성숙도가 변화와 성장이 안 되고 안 익어져 가지고 어렵다고 아무리 이해를 시키고 시청각을 통하여 또 이 주님이 오죽하면 속이 타서 내가 몸부림을 치니까 시청각을 보여줘봐라. 여러분들은 자기 영혼을 정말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은행에 빌린 돈도 우리는 갚아야 돼. 안 갚으면 안 돼. 적그리스도 때 그 빚이 음, 큰 올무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통장에 반드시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있어. 현금을 조금씩이라도 통장에 어? 모아놨다 이체가 다 돼 있잖아요. 전기세도 이체, 뭐 수도 도시가스도 이체, 뭐 하여튼 뭐 뭐도 이체로 다 돼 있잖아. 그 상, 상하 그 이체돼서 통장에서 자동으로 납부하려면 통장에 조금씩 돈이라도 매달 모아서 통장에 돈이 없으면 중국의 사만 오천 원 전기세 때문에 다 몰수당해서 다 몰. 공산국가는 그러죠. 다 뭔 빌미를 잡아서 다 몰수를 해버리죠. 이게 공산국 적그리스도가 그와 같은 자가 세상에 출발, 출현해서 나오는 거예요. 전 세계의 영혼을 도락질하여서 전 세계의 영혼을 구령하는 왕으로 군림하는 왕으로 나오는데 그냥 두겠습니까?
응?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말씀대로 사는 저럼 되시길 진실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갚아야 돼. 응? 그리고 남의 돈을 여러분들 그 남의 돈이요. 막 은행의 돈이 있든 뭐가 됐든 응? 돈을 빌리고도 갚아야 돼. 안 갚을 수는 없어. 안 갚으면 도적놈 심보라니까. 그거 주님은 용납 못해. 그래서 우리는 마음에 욕심도 부려서는 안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해야 돼. 아멘. 할 수 없는 것을 과하게 하면 이제는 안 된다니까요. 응? 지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무엇인지 하는 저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으십니까? 자, 우리 이제 나와 나와서 찬양 하나 하시.